자기야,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? 돌아가신 어머니 하늘나라 가시다가 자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시겠다. 이제 그만 좀 해. 응?
그럼 어떡해. 평생 고생만 하다 돌아가신 엄마한테 미안해서 그렇지. 나 때문에.
뭐가 미안해. 당신은 딸이잖아, 딸. 다 이해하실 거야. 그런데 자기야, 우리 결혼하자. 응? 내가 외롭지 않고 행복해 해줄게. 나는 당신이 장애가 있어도 당신 사랑해요. 응?
근데 자기야, 진짜 엄마 기억 안 나? 안 보고 싶어?
자식 버린 엄마, 뭐가 보고 싶냐? 기억도 안 나. 워낙 어릴 때라. 응?
무슨 봉투야?
모르겠어. 구청에서 온 건데.
어머? 자기 대한민국 사람이었어? 난 우편물이 하도 안 와. 한국 사람 아닌 줄. Oh my God. 감사합니다.
아, 뭐래. 아씨.
무슨 내용인데 그래?
어머니가 살아계시다는데?
진짜? 어디에?
응. 몰라. 가까운 곳 같기는 한데 어머니 사시는 곳 집을 빼드려야 되나 봐.
당신 무슨 트라우마야? 왜 씨디를 맨날 그렇게 바꾸는데? 안녕하세요. 저는 장성권 씨랑 살고 있는 양수경이라고 합니다.
네? 성곤이랑 산다고요? 오메 오메, 우리 성곤이 잘 지내고 있나요? 몸은 건강한가요?
네, 아주 잘 크긴 했는데 다름이 아니라 며칠 전에 구청에서 우편물이 왔더라고요. 성권 씨는 어머님 돌아가신 줄 알고 찾지도 않고 있었는데.
에이, 찾긴 뭘 찾아요. 내가 면목이 없어서. 다 미안해, 아들 미안해. 혹시 거기 턱이 맞나요? 계단 있는지.
성권 씨, 나 내일 어디 좀 가려고 그러는데 차로 좀 데려다 줄 수 있어?
어디 가려고? 알았어. 대신 나 휴일인 거 알지? 차비는 따따블. 알았어. 그렇게 무섭게 쳐다보지 마.
응, 난 아주 진지한 표정이야.
진지해지지 마, 무서워.
진짜?
음.
알았어.
아, 왜 이렇게 신경 써? 저기?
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그래.
혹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수상한데 잘생긴 남자 만나려는 거 아니야?
내가 남자 만나러 가려면 당신한테 부탁하냐? 내가 바보냐?
요즘 아무래도 수상해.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? 응?
아휴, 빨리 가.
응? 응? 수상해, 수상해.
따라와.
네.
성철아, 덥지? 아이스크림 먹을래? 음, 같이 먹자. 어때, 어머니 잘 지냈어? 응? 까줄까? 네. 형 안 보고 싶었어? 많이 보고 싶었어. 음, 형도 많이 보고 싶었어. 아휴, 어릴 적 기억 때문에 엄마랑 너를 원망하고 살았는데. 맛있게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
고마워요. 덕분에 아들도 보고, 둘째는 내가 품으면 됐지만 우리 성권이는 누가 데려다 키워도 키울 수 있으니까 에휴, 살든 죽든 내가 끼고 살걸.
어머니, 걱정하지 마세요. 성권 씨 아주 밝아요.
왜?
물론 씨티지 붙일 때만 빼면 말이죠.
예?
어이구, 좀 세졌는데.
근데 어떻게 알았어요? 우리 둘째 장애 있다는 거?
저희 엄마도 저를 데리고 어디 다닐 때 항상 고민을 했어요. 턱은 있는지, 엘리베이터는 있는지, 계단은 있는지.
음,
아마 저를 데리고 다닐 때 상처받을까 봐 걱정을 많이 하셨나 봐요.
그게 부모 마음이지요.
어머님, 우리 같이 사실래요?
예?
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에이, 같이 사시자니까 엄마는.
아니요. 요새 누가 시어머니랑 같이 살아요. 따로 사는 게 편해.
그래, 그게 편해. 아니, 편하다니까 편하다고 하지. 걱정 마. 엄마하고 성철이한테는 자주 갈 거야. 응? 성철아, 형 믿지?
우리 엄마 어때요? 저 닮았어요?
아이고, 참으로 인자하게 생기셨구만. 지 많이 닮았네.
저 때문에 고생이 많으셨죠?
아이고, 부모 마음은 항상 딸 걱정해.
형, 이거 뭐야?
어, 이거? 시트지. 형이 옛날부터 문지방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나 보다. 이제는 다 자동문으로 바꿔줄게. 성철이 편하게, 알았지? 형이 꼭 만들어줄게. 약속.